한밭제일장로교회 이단대책위원회에서 전해드리는 현대종교 카드뉴스 영상 세 번째는 구원파는 어떤 곳인가요? 입니다. 구원파는 기독교 복음침례회, 생명의 말씀 선교회, 기쁜 소식 선교회 세 분파로 나뉘어져 있으며 구원론과 관련된 교리의 문제점으로 인해 구원파라는 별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대전에서도 구원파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구원파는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등을 성경이 해결해 준다는 깨달음을 갖는 것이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라고 주장하며 구원받은 날짜와 시간에 집착을 합니다. 그리고 구원파는 회개 무용론을 주장하는 경향이 있고 구원을 받으면 더 이상의 회개는 불필요하고 회개하는 것은 죄가 있다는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기쁜 소식 선교의 박옥수는 천구백칠십사 년 디교 선교사에게 목사 안수를 받았다고 주장하지만 디교는 박옥수에게 목사 안수를 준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생명의 말씀 선교의 대표 이요한은 설교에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이루어질 징조는 벌써 다 끝났다며 우리가 살아있을 때에 주님 다시 오실 것은 확실하다고 임박한 종말을 주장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세상적인 투자와 헌금에 필요 이상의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독교 복음 침례에는 사업을 하는 것은 교회의 교리가 아닙니다 라고 밝히면서도 사업 자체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구라며 사업을 확장하고 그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다 해결되었고 이를 깨닫기만 하면 구원을 얻으며 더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구원파는 주장하지만 이들의 말과 행동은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심이 안심입니다. 이단 의심 신고 및 상담 문의는 아래 전화번호를 참고하세요.